최고의 불공, 성철스님 말씀. 혼자만 잘 살려고 하면 정말 잘 살 수 있을까요? 성철 스님이 마르고 닳도록 강조하고 또 강조하셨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남을 위해 기도하고 중생들을 도우라는 것이었습니다. 성철 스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위해 기도하는 게 결국 나를 위한 게 되고 남을 해치면 결국 나를 해치는 거다라고요. 마치 우물에 돌을 던지면 그 파문이 다시 내게 돌아오는 것처럼 남에게 한 모든 것이 고스란히 내게 되돌아옵니다. 남을 도우면 도운 만큼, 남을 해치면 해친 만큼 내게 돌아온다. 신기하게도 남을 도우면 남이 행복한 동시에 나도 배부르고, 남을 해치면 남이 배고픈 동시에 나도 배고프게 됩니다. 텅 빈 메아리가 울려 퍼지는 산골처럼 내가 보낸 마음이 그대로 돌아오지요. 성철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배고파 굶어 죽을까 걱정하지 말고 부처님 말씀같이 남을 도우는 불공을 잘하도록 애써야 하는 기다. 이것이 최고의 불공인 기라. 나만 챙기려 하지 마세요. 남을 챙기면 나도 함께 채워집니다. 오늘 누구를 위해 기도해 보시겠어요? 그 기도가 곧 나를 위한 기도가 될 겁니다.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